내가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일하시리. 내 삶 속에서 일하시리. 내가 믿기만 한다면 성경 속의 이적이 내 삶 속에서 일어나리.
네, 할렐루야. 오늘 내가 믿기만 한다면 찬양과 함께 오늘 말씀 낭독 시작합니다.
내가 믿기만 한다면 오병이어의 이적이 내 삶 속에서 일어나리.
네, 오늘은 누가복음 8장 50절 말씀을 주셨습니다. 다 같이 낭독할게요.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. 아멘. 네, 오늘은 믿음은 삶의 절벽에서 부여잡은 밧줄입니다라는 제목입니다. 지금 혹시 생의 절벽 위에 서 있으신가요? 우리가 붙잡아야 할 밧줄은 무엇일까요? 인생에는 많은 불가능과 장애물과 고통이 있습니다. 부자든 빈자든, 배웠든 못 배웠든 모든 사람마다 자기 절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절벽을 벗어나려고 나름대로 몸부림치며 삽니다. 어떤 사람은 파산 직전에, 어떤 사람은 이혼 직전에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는 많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. 네가 무화과나무가 순간적으로 죽는 것을 보았느냐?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산이 옮겨져 바다에 던지올 것이다. 네, 마태복음 21장 19절에서 21절에 있는 말씀인데요. 바로 우리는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. 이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. 지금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으십시오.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믿어보십시오. 이 믿음은 우리 인생의 절벽에서 부여잡은 밧줄과도 같습니다. 아멘. 오늘 찬양의 제목처럼 내가 믿기만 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꼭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. 찬양이 굉장히 신나는데요. 계속해서 내가 믿기만 한다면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의 말씀 낭독 계속 이어갈게요.
내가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일하시리. 내 삶 속에서 일하시리. 내가 믿기만 한다면 성경 속의 이적이 내 삶 속에서 일어나리. 내 삶 속에서 일어나리.
아멘.